냠냠냠 맛있는 밥을 먹듯이 냠냠냠 하나님 말씀 먹어요. 쑥쑥쑥 내 키가 자라나듯이 쑥쑥쑥 믿음이 자라요. 짹짹짹 참새가 지저귀듯이 랄랄라 찬송이 흘러나와요. 냠냠냠 꿀송이보다 달콤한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냠냠냠 맛있는 밥을 먹듯이 냠냠냠 하나님 말씀 먹어요. 쑥쑥쑥 내 키가 자라나듯이 쑥쑥쑥 믿음이 자라요. 짹짹짹 참새가 지저귀듯이 랄랄라 찬송이 흘러나와요. 냠냠냠 꿀송이보다 달콤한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수요일에 만나 충성의 사람을 만나다. 차렷 경례 충성! 지금 만나러 한번 떠나볼까요?
2021년 2월 17일 수요일, 이렇게 첫 만남이 시작되고 벌써 6개월이 지났어요. 한 주도 쉬지 않고 함께한 충성의 사람들을 만나볼까요?
우리 수요일에 만나 또 그리고 유치부 예배 촬영을 한 지가 벌써 6개월이 되었어요.
아, 진짜요?
6개월이 지났어요.
진짜 벌써 6개월이야?
네, 벌써 6개월이 지났어요. 그동안 진짜 많은 영상들을 찍었고 또 많은 이야기를 함께 했었는데 오늘은 우리 6개월 동안 그렇게 충성되게 목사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셨던 우리 선생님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해요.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유치부 그런 예배나 수만나가 아니라 한번 정말 자기소개 편하게 한번 해줘 보실래요?
친구들 안녕. 저는 아시다시피 유성건 선생님이에요. 저는 지금 대학교 2학년이고 21살이에요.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우진영 선생님이에요. 다들 아시죠? <laughs> 저도 똑같이 대학교 2학년이고 저는 빠른이어서 20살입니다. <laughs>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알다시피 우리 선생님 둘은 아주 어릴 적부터 친구 사이였어요. 아니, 그런데 대학생이다 보면은 좀 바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매주 영상을 만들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2주에 한 번씩은 만나서 꼭 영상을 찍어야 돼요. 그렇죠? 어때요? 바쁜 와중에도 시간이 어때요? 괜찮아요?
일단은 저희 둘 다 지금 대학생이긴 한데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가보지 못하죠. 그래서 학교를 다닐 때보다는 시간이 더 나기도 하고 시간을 쪼개기도 하고 해서 그리고 친구들을 볼 생각에 이렇게 시간을 내는 것 같아요. 맞죠, 진영 쌤?
그럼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오히려 이곳에 이제 학교에 안 가고 서정에 있는 시간도 있으면서 오히려 우리 친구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하는 시간이 더 나게 된 거네요.
그쵸.
그러면 이제 허지훈 목사님하고 같이 수요일의 만나를 촬영하는데 처음 어떻게 이렇게 수요일의 만나에 같이 참여하게 된 거예요?
친구들, 목사님께서 그 영상을 친구들을 위해 만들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참여하게 되었어요.
그렇군요. 참 귀한 순종 그리고 충성이에요. 6개월 동안 달려왔는데 충성된 마음으로 달려보면서 혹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나 가장 기억에 남았던 스만나 이야기 어떤 편이 있었나요?
저는 물풍선이요. 네, 양손.
양선역 복습 물풍선 맞기요.
네.
얼마 전에 했던 거 그쵸?
친구들 대신에 이제 못 가잖아요.
네.
워터파크나 뭐 수영장을.
맞아요. 아쉬워요.
그래서 친구들 대신에 이렇게
물풍선을 크게 좀 맞게요?
물풍선도 맞고 그랬는데 시원해서 네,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성훈 쌤은요?
저는
제일 기억에 남았던 편.
제 좀 초창기 영상인데 빼빼로 만들었던.
네네. 이 자리에서.
네, 바로 이 자리에서.
맞아요. 빼빼로 만들었죠.
그때 좀 되게 양도 많고 처음에는 약간 힘들다 생각했는데 하면서 우리 선생님과 목사님이랑 같이 이렇게 하면서 친구들 생각도 하고 그러니까 좀 기쁜 마음으로 점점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만든 빼빼로를 우리 호시 선생님하고 같이 친구들의 직접 배달을 해줬어요. 우리 한번 그 편 한번 보고 와볼까요?
이제 사랑이 가득한 기쁜 소식을 냠냠 쑥쑥 친구들에게 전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배달을 갈 생각을 하니 기쁘고 설레이네요. 냠냠 쑥쑥 친구들 기다려요.
정말 충성된 마음으로 했지만 제일 힘들었던 편. 이걸 찍을 때 너무너무 힘들다.
저는 이제 다 생각 그렇게 힘들다고 생각했던 적은 없는데 그래도 그 여름이었잖아요.
네네.
외출해서 밖에서 이제 야외에서 찍을 때
여름에 우리 독립기념관.
네.
맞아요. 그날 정말 더웠어요.
저도 그날이요.
그죠?
<laughs>
그날은 진짜 온도가 거의 그때 독립기념관이 한 45도?
네. 네.
엄청 더웠어요.
특히 주차장과 거기 건물 거리가 너무 멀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가 그 촬영 때 힘들었었지만 또 가장 보람이 있었던 촬영이 아니었나 생각해요.
네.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던 많은 양선의 우리 사람들을 만났던 그런 아주 보람찬 편이 아니었나 생각나요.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맞아. 우리 한번 그 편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케어 고고! 와, 친구들, 이게 뭔지 알아요? 맞아요. 바로 우리나라의 국기인 태극기예요. 캬, 나라 사랑이 가슴에 벅차오른다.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태극기에는 우리나라의 슬픈 역사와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담겨 있대요. 태극기가 이렇게 많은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노른자 진영쌤, 흰자 성훈쌤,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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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안 독립기념!
우리 친구들하고 만나지는 못하지만 수만나에서 혹시 이런 것도 해보면 재밌겠다 하는 거.
저는 콘텐츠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실시간으로 친구들이랑 소통할 수 있어요.
네. 실시간 라이브 방송처럼.
네, 재밌을 것 같아요. 한 번씩 좀.
아, 그때 이렇게 성경학교 때 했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네. 친구들, 우리가 영상을 찍지만 친구들을 못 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같이 보면서 한 번쯤은 했으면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실시간. 맞아.
저는 이게 인원 제한이 좀 있잖아요.
네. 네.
한 명, 한 명씩 아이들, 친구들과 같이 수만나를 촬영하는 것도.
돌아가면서 뭐 친구들을 찾아가서 게임도 하고.
네.
맞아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너무 근데 이제 조심스러운 거는 목사님도 물론 우리 엄마 아빠가 흔쾌히 허락하시겠지만 이제 코로나 시국이라 그래서 우리가 2차 접종까지 완료하면 진짜 가도 되지 않을까. 목사님은 1차 접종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은 10월에 2차 접종을 맞춰요.
안 물어봤어요?
저도요. <laughs>
그러면
수요일에 만나 허목사님의 약속. 첫 번째, 9월이나 10월에 줌을 통해서 라이브 수만나를 열어요. 엄마 아빠에게 따로 알려줄게요. 우리 친구들도 그날 많이 함께 들어와서 수요일날 진짜 얼굴 보고 만나요. 두 번째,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2차 백신까지 다 맞는 10월 이후에 수만나에 함께 나오고 싶은 친구들의 신청을 받아 함께 수만나 촬영을 할 거예요. 와, 우리 친구들도 그때 꼭 함께 해요.
앞으로도 우리가 같이 충성된 마음으로 함께 할 텐데 어떤 마음으로 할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이제 한마디씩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선생님도 카메라, 물론 카메라 앞이지만 친구들을 본다고 정말로 생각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밝게, 밝은 마음으로, 밝은 얼굴로 선생님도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다들? 저 너무 보고 싶은데 선생님도 이렇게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진영 선생님 말한 것처럼 진짜 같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충성하면서 앞으로도 임할 테니까 친구들도 꼭 같이 멀리서도 함께 해주길 바래요. 그리고 꼭 건강하게 잘 있길 진짜 기도하겠습니다.
손도 깨끗하게 씻고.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정말 6개월 동안 우리 목사님을 도와주면서 함께 열심히 수만나 찍고 또 유치부 예배 준비하고 있어요. 다음 6개월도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함께 할 거를 우리 믿고 기다리면서 우리 선생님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충성된 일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오늘 충성의 사람 성은쌤, 진영쌤 고맙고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주 수만나를 촬영하러 가볼까요?
충성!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충성하는 성은쌤, 진영쌤에게 우리 친구들도 함께 기도해 주세요. 자, 그럼 선생님들하고 또 열심히 수만나를 만나러 가보도록 할게요.
난 꿈이 있죠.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될 거예요. 나를 통해 많은 사람 하나님 예배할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내 모습은 작은 어린 아이일 뿐 나를 통해 무슨 일을 하실 수 있을까요? 잘하였다 내 충성된 종아, 사랑스런 나의 작은 친구야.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하늘의 큰 일을 내게 맡기리라. 난 꿈이 있죠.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될 거예요. 나를 통해 많은 사람 하나님 예배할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내 모습은 작은 어린 아이일 뿐 나를 통해 무슨 일을 하실 수 있을까요? 잘하였다 내 충성된 종아, 사랑스런 나의 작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하늘의 큰 일을 내게 맡기리라.